도착. 귀엽다. 후지 오 플러스 원이래.
이거는 해야지. 이거 여기 이게 랜덤만 따로 모아놓으셨네.
아, 귀여워. 로젠메이든도 있어.
응.
저거 원신 아니에요?
아, 그러네. 이거 스파페.
응.
이거 아냐도 중간에 있으면 되게 귀여웠겠다.
시나모롤도 있고 무민도 있어. 어, 미쿠도 있어. 대박.
이야, 이거는 굿즈만 따로 모아놓으신 거구나.
이거는, 아, 랜덤이구나. 어, 귀여워. 란마. 음료도 있어.
이거 우리 우리 일본에서 했던 라면 아닌가?
어, 뽑았던 거네? 응.
그지? 두 개밖에 없다 이거.
귀여워. 되게 많다, 종류. 가격 괜찮지 않아요? 팔천구백 원이야.
치카 방송이다.
이거 사고 싶었는데.
리라쿠마.
이만 칠천구백 원?
<laughs>
<laughs>
괜찮은데? 응. <laughs> 아, 이런 것도 많이, 오, 이게
가챠 파우치 하나 사서 만들까? 이거 너무 귀엽다, 오빠.
따로. 이게 뭐야?
화장 이거.
스폰지?
응.
어, 이거 캔 샀던 거 아닌가, 이거리?
어, 맞아요. 네, 크림한지.
음. 이거, 어, 이것도 캔이네? 단곰이 있다, 여기. 뒤에 숨어져 있네.
맞아. 너무 귀여워.
자식들.
아, 귀여워.
<laughs> 눈물 쏟고 있어.
언니 저번에 사줬던 거.
음.
이거 나왔었어.
음. 이것도 되게 귀엽다, 나 이게.
나 그것도 고민 중. 나는 일 번, 오 번, 삼 번 이렇게.
골라야 되는 거야?
<laughs> 이 중에 나오게 해줘.
<laughs>
<laughs>
와, 카드를 흔들어야 되는데.
오늘은 얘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다면 좋겠다. 아이고.
<laughs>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아, 예.
나란히야? 앞으로 나란히? <laughs> 의심 가득한 표정을.
<laughs> 이, 이게 맞아요? 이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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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이거?
응. 너무 귀엽지? 이거 찾기 어려운 아이인데.
이거 뭐야? 어머, 지졌어. 이거, 이게 있는 거야?
너무 귀엽다.
움직이는 애다?
그지? 아, 그지래. <laughs> 귀여워. 일 번만 아니면 될 것 같아. <laughs>
일 번이, 일 번이 뭔데?
일 번 얘만 있는 거. 난 토끼랑 같이 있으면 좋겠어.
음, 그래.
골라줘.
두둔두둔. 기운을 느껴봅니다. 예, 예, 예.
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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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내가 골랐던 건데 괜찮을까? <laughs> 여긴 카드? 카드랑 포켓몬. 와, 예쁘다.
음, 대박이다. 대박이다.
되게 종류 많다. 어, 싸다. 사만 이천 원?
그러네. 원래 이게 한 육만 원 정도 하지 않나?
그니까.
랜덤이면.
프리렌도 있어. 어, 너무 귀엽다, 얘네. 괜찮다.
음.
사.
원래 테러는 이렇게 조용히 해야 돼.
정색. <laughs> 정색.
<laughs>
이거,
어, 귀엽다.
그지?
이것도 미쿠 옷이 있네.
응, 옷 입히는 거.
아, 진짜?
응, 응. 옷 옆에 이렇게.
어? 이거 <laughs>
삼천구백 원.
진짜?
응.
이거 우리 오천, 오천 원에 했었는데?
그니까. 도착한 거 보니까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이거 해봐.
그래.
<laughs> 가챠도 진짜 많다. 또 빵 떠도.
음. 어, 이것도 귀엽다, 이거.
<laughs> 이거는 해야지.
<laughs>
이피랑 멜라니.
예. 예.
어. <laughs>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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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 미, 아, 덴.
데니야? 아, 한 번 더 하자.
덴.
저 초코 나오면 좋겠다. 제발.
어, 어, 다르다.
진짜, 진짜?
미피.
한 번 더 하면은 <laughs>
<laughs> 내가 나온다고?
멜라니 나오지 않을까?
흔들고 있어야지.
<laughs> 한 번만 더 하자.
흔, 알았어.
제발 멜라니.
오!
어, 다른 색이야.
아!
아, 그런 티다.
그, 그래도 다 중복은 없네.
어, 그럼 중복 아닌데?
멈추라는 얘긴가?
아, 일단 다른 거 같아.
<laughs>
어, 이것도 국전에서 칠천구백 원이었잖아.
이게
응. 한 번만 해보자. 다 괜찮은데? 아, 두 번째 빼고.
요거?
어, 그거 빼고. 나와라.
얘, 얘인 것 같은데?
어, 오!
응?
귀여워, 귀여워, 루비. 어, 나 이거 하고 싶어. 되게 싼 거 같은데? 다른 데보다.
파가모, 어, 팔몬?
응.
그래?
가트몬도 괜찮아. 아니, 피오, 덴타몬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얘?
어.
아!
<laughs> 뭐야?
찾아!
어, 파피몬이야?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짠.
귀여워. 진짜 많다.
네, 다 끝났어.
어, last one chance래.
쓰리 플러스 원이고.
응. 어, 이거 괜찮은데?
음.
톰, 톰앤제리.
음.
이거는 C상이 하나 남았고.
야무치. 야무치 나쁘지 않지. 얘네들도 괜찮아. 이거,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건 손오공.
F? 어, 그러네. 이거 피규어야. 응.
제발 나에게
C, C 뽑아야 돼.
금손의 기운을. 떨린다. 네, 됐습니다. 간다. <laughs>
아이상 타월이고요.
야, 아이,
스티커입니다.
아, 아.
아, <laughs> 음, 부르마. 네. 무천도사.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제발, 제발.
찐막 맵입니다.
어, 다른 색깔이야. 나왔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어, 나왔다. 대박.
오늘은 쿠쿠스페이스에서 가챠와 굿즈, 피규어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전에선 오천 원인데 여기는 삼천구백 원? 에키드나, 베아트리치, 베아트리스 이 둘만 아... 어, 아 이게 뭡니까? 일호라고 사옹 사 에키드 이런 이게,
아니, 분명 납작했단 말이에요.
어, 뭐, 뭔가 개체 차이가 있나?
<laughs>
네. 다른 게 없네요.
럴리가.
다른 게 없었습니다. 이 친구들을 열어볼게요.
금손이 금손했다.
역시 카드는 네 번 이상 돌려야 되지. 어, 좀, 어.
중복 없이 다 뽑아줬어요. 얘 이름이 뭐였지?
댄.
댄.
댄 팔당 댄. <laughs> 얘가 보리스?
아니, <laughs> 그런티.
아니, 그런티. 아, 맞아, 그런티.
어, 귀여운데 얘도?
음, 콧구멍이 이거 보면은 비엠더블유가 생각나는데?
어디?
아니, 콧구멍을 <laughs> 비엠더블유가 생각나는 건 차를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laughs> 어째서지?
이름이 뭐였더라?
얘는 메, 멜라니.
멜라니.
진짜 귀엽다 이거.
그러니까 밀크 초코색이다.
이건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딩가 딩가 보치더락이다.
보지달라. 귀여워.
호로록 호로로록 호로로록.
<laughs> 뭐였지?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금손. 귀여워.
다음은 디지몬. 으아! 얘 이름이 음, 얘 알에서 나온 애인가?
이 알에서 진화하는 애들이에요. 또 여기서 또 다르게 진화해요.
음, 음.
천사소년 에티. 귀여워.
이를, 음.
이 메지루시 크기 차이 봐요. 엄청나네. <laughs> 얘가 큰 편이네. 얘는 하나의 초콜릿 스위트 구천구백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얘, 얘만 아, 아까 아니면 된다고 그랬는데? 얘, 얘, 얘.
맞아, 일 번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두둔.
두둥 두둥. 어, 왜 이렇게 크지? 우와! 우와, 우와.
케이크다, 케이크다, 케이크다. 초코 케이크다.
대박!
이게 뭐야?
팔 번, 팔 번.
팔 이 단 케이크, 이 단 케이크, 삼 단, 삼 단 케이크.
우와! 퐁듀예요?
유.
와, 미쳤다. 엄청 귀엽다.
이.
중간에? 아, 이렇게.
쏙.
그리고 여기에 이거죠.
음. 하, 딸기. 초코에 딸기는 또 진리지. 진리지, 진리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지금 뭐야?
너무 힘줬어요.
이게 뭐야? 먹지도 못하고.
<laughs> 아, 너무 힘줘버렸다. 흥분해서.
가지.
잠시 행복했어요.
와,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끝에?
음. 귀여워.
흥분 금지.
<laughs> 다음은 리라쿠마.
리락쿠마.
저의 위시는 일삼오.
이게 제일 갖고 싶어요.
난 이게 이쁜데?
이거?
꿀인가?
응, 꿀.
허니. 아, 어, 아.
뭐예요? 뭐예요?
어. 짜잔! 오, 허니다! 오! <laughs> 대박이다.
대박.
오! 대박이다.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와요. 흥분 금지.
정말, <laughs> 이거 부러질 거 없는데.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와, 귀여워.
대박. 완전 귀엽다.
대박, 잘 뽑았다.
다음은 프리렌, 페렌. 무게는 꽤 나갑니다. 어? 아, 이것도 조립식. 오이구, 머리가.
오, 되게 크다. <gasps> 어머. <laughs>
어. 오, 이것보다 크네?
이건 루갑 크기.
응.
그러네. 좀 더 어른스러운 얼굴이구나.
어머, 깜짝이야. 흥분금지 역자. 오케이. 새침한 얼굴. 뭘 보시나요? 어, 얼굴이 약간 들리는 게 낫겠다. 응, 이쁘다.
음,
우후.
귀여워.
머리 뒤쪽. 오.
오.
눈에도 번짐없이 가지런히 모은 손. 드래곤볼 쿠지 총품입니다. 이번에는 금손이 사라져서 동동구리 동동손이 돼버렸어요. G상 하나, H상 하나, I상 두 개. 천하제일 무도회에서 손오공이 첫 번째인가 두 번째로 싸웠던 앤데, 라면은 무슨 라면인지 모르겠습니다. H상은 스티커 메모지, 오룡이 변신한 부루마. 이거는 중간에 약간 레프리 타임에 노래하는 것 같은.
아,
이거는 그냥 밥 먹는 거. <laughs> 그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아니, 힘이 세서 이거를,
그냥 부러진 대로 맞추면 될.
어, 됐다. 이대로.
오!